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직장 내 성희롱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직장 내 성희롱은 그 가해자가 그럴 의도가 없다고 하더라도 피해자 측에서 성적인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꼈다면 성립이 가능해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대부분의 성희롱 가해자들은요, 자기가 그럴 의도가 없었다, 자기는 성적 의도나 동기가 아예 없었다라고 주장을 해요. 근데 이게 뭐라고요? 직장 내 성희롱의 성립을 부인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 피해자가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객관적인 상황이 중요하다라는 건데, 아무리 가해자가 나는 그럴 의도가 없다고 주장을 하더라도 또 회사 생활 내에서 여직원, 부하 직원한테 뭐 커피 타오라고 시킨 다음에 막 몸매 지적을 한다던가, 이러한 상황 자체가 가해자는 아무런 의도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성희롱이 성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보통 가해자들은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나 진짜 이거 실수로 한 번만 그랬을 뿐이다. 한 번 그랬다. 이렇게도 말하곤 하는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왜? 어쨌든 판단의 기준이 피해자한테 있어야 되고 그 정도로 성희롱이 될 줄은 몰랐다라고 주장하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일회적이거나 성적 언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정도? 이런 거는 충분한 반박 근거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 한 번만이라도 가해자 측에서 성적 굴욕감을 주는 행위를 했다면, 혹은 피해자가 성적 굴욕감을 느꼈다면, 이런 어떤 성적 요구를 거부했다라는 이유로 고용상의 불이익까지 받았다면 직장 내 성희롱이 성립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가해자 측에서는 어차피 다 상대적인 거니까 크게 불쾌감을 주는 말이 아니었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아 진짜 나는 한 번만 그랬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말을 만약에 정말 계속 반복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서 진짜 결국에는 이 피해자한테 성적 굴욕감을 유발을 시켰다면 이것도 역시 성희롱으로 인정될 수 있는 겁니다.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발간한 성희롱 진정사건 백서라는 게 있는데, 여기 보면은 성희롱 가해자가 조사를 해보니까 직장 상사가 78%가 넘어요. 그리고 사업주가 13% 정도 나오는데, 즉 대부분의 성희롱은 직장 내에서 이런 권력과 지위를 가진 사람이 가해자로 지목이 된다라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런 게 우리 사회 고유의 어떤 조직 문화와도 연관성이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시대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만 예전에는 이런 거 있어요. 우리 요즘에 많이 말이 나오는 게 뭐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이게 결국에는 상사가 부하 직원보다 혹은 남성이 여성보다 상대적으로 우월한 지위에서 성희롱 행위를 그냥 정당화시키거나 이건 불가피한 거다, 네가 참아야 된다, 네가 수긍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사회 문화적 요소로 합리화를 시켜버리는 경우를 들 수가 있겠어요. 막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심지어 여성 직원조차도 예전에 입사한 입사자들의 경우에는 나 때는 이런 거 다 참고 살았어. 그리고 남성 직원은 더 말할 것도 없고, 나 때는 이런 게 전혀 문제가 안 됐었는데 왜 이게 문제가 된다라는 거지? 근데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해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혀 항변의 근거가 될 수가 없겠다. 그리고요, 직장 내 성희롱은 업무와 일상의 관계가 뚜렷하게 구분이 되지 않는다라는 특성이 있어요. 흔히 우리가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9 to 6로 근무를 하면 이 시간 내에 일어나는 일만 직장 내 성희롱이 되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업무 시간 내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왜? 출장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고요. 회식 같은 게 있을 수 있고요. 심지어 퇴근 후나 휴일에도 성희롱 행위는 일어날 수 있단 말이죠. 따라서 가해자가 자신의 직장 내 지위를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나 업무를 위한 만남 혹은 술자리였다면 충분히 직장 내 성희롱이 인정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직장 내 성희롱은요, 반드시 이 직장 내 구성원들끼리 일어나는 것만은 또 아닌 게 외부 사람, 즉 고객이나 거래처 등으로부터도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 법에 따르면 이럴 때 사업주는 피해자의 근무 장소, 즉 고객이나 거래처로부터 나의 직원이 성희롱을 당했다면 이 사실을 안 사업주는 이 근무 장소를 변경시켜주는 등의 노력을 하고 조치를 취해줘야 됩니다. 그리고요, 특히나 사업주는 이런 게 있어요. 피해자가 만약에 고객이 성희롱을 했어요. 거래처가 성희롱을 했어요. 이것을 이유로 이 직원한테 절대로 고용상의 불이익을 줘서는 안 돼요. 이건 법에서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식의 경우에 직장 내 성희롱에 대한 법적 의무를 부과하고 있나, 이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우리나라는요, 법적으로 사업주가 성희롱 예방을 위해서 꼭 해야 될 의무사항들을 규정하고 있어요. 첫 번째 법적 의무는 직장 내 모든 구성원들은 성희롱에 해당할 수 있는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 이거야 뭐 뻔하겠지만 회사 대표가 직접 성희롱을 한 경우에는요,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와 별도로 민형사상 책임이 동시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회사 대표는요, 성희롱 피해자 또는 피해를 주장하는 근로자한테 인사상, 그러니까 회사에서 불리한 조치를 해서는 안 돼요. 성희롱 피해자가 피해를 봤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뭐 강등을 시킨다든지, 뭐 전근 조치를 시킨다든지, 심지어 막 왜 분란의 소지를 일으키냐라고 해서 해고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직장 내 성희롱의 피해를 당했다라는 이유로 그 어떠한 인사상 불이익 조치도 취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업주는. 그리고 세 번째, 직장 내 성희롱이 발생했을 경우에는요, 회사 대표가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될 조치 의무가 있어요. 즉, 이런 상황이 발생했고 직장 내 성희롱에 접수가 됐어요. 직장 내 성희롱 건이 접수가 됐는데 이때 사업주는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해자에 따라서 혹은 뭐 피해자에 따라서 각각이 주장하는 사실관계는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만약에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의 가해성이 인정이 된다면 이 사람한테는 징계 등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한 고객 응대를 수행하는 직원 등이 업무 중에 고객으로부터 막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으로 막 고충 해소를 사업주한테 요청을 할 때는요, 회사 대표는 근무 장소 변경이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치 전환 등 이런 조치를 취하도록 노력을 해야 해요. 그리고 넷째, 상시로 일하는 직원이 단 한 명이라도 있는 사업장은 모든 직원들을 대상으로 1년에 1회 이상 성희롱 예방 교육을 의무적으로 실시를 해야 되는데요. 아르바이트나 일용직 노동자를 고용하는 경우에도 예외는 아닙니다. 예방교육을 의무적으로 실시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보통 사업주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나 어디서 인터넷에서 퍼와가지고 그냥 띡 이메일로 뿌려버리거나 혹은 어디다 붙여놔. 그리고 나는 예방교육 했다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예방교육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희롱 예방교육은요, 그럼 어떠한 식으로 해야 되는데? 라는 궁금증이 있으실 수 있어요. 사업의 규모나 특성을 고려해가지고 직원 연수나 회의 혹은 인터넷 사이버 교육을 통해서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이 직장 내 성희롱에 관련해서 심리치유센터 해내의 우미리 센터장님 모시고 말씀을 좀 나눠볼 텐데, 제가 방금 설명했던 그런 직장 내 성희롱에 관해서 또 추가적으로 상담 사례 같은 게 있다고 해서 모셔봤어요.
네.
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제가 지난주에도 28세 공무원 여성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성희롱, 뭐 성추행 이런 부분들이 꼭 몸의 접촉뿐만 아니라 언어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감정들을 불러일으키거든요.
그쵸.
언어폭력도 어떻게 보면 성추행과 그 성폭력의 한 굉장히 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특히 우리나라가 이렇게 외모 지상주의가 좀 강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외모 평가나 외모 비하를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어,
그 28살 그 여성이 약간 좀 통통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조금 이렇게 행동이 빠르거나 민첩한 게 아니라 약간 조금 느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직장 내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뭐 코알라 같다 그러고, 뭐 판다곰 같다 그러고, 넌 왜 그렇게 느리냐 그러고, 그리고 이제 직접적으로는 얘기 안 하는데, 넌 어깨가 참 많이 아프겠다.
어,
그러니까 이제 당사자는 굉장히 당황스럽잖아요. 내가 왜 어깨가 왜 아프지?
음,
근데 이제 그게 은연중에 가슴이 크니까, 너는 어깨가 좀 아프겠다.
음, 음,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뭐 치마가 짧다, 길다, 뭐 화장이 진하다, 뭐 옅다, 립스틱 색이 이렇다 저렇다, 뭐 언제 결혼하냐, 뭐 남자친구는 있냐, 뭐 조금 신경질적이나 아니면은 뭐 그날 좀 기분이 컨디션이 별로 안 좋다 이러면 뭐 오늘 그날이냐?
음, 음,
그러니까 뭐 생리적 현상들에 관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대부분 그런 얘기들은 업무와 필요 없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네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이야기들이 사람마다 좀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좀 강하게 어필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사람에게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 별로 그냥 스트레스 받지 않고 뭐 쓸데없는 얘기, 아우 난 저런 얘기 별로 이렇게 감정이 휘둘리지 않아 라고 생각할 때도 있거든요.
음, 음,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아가씨 같은 경우는 어린 시절 친구들한테 왕따를 당했던 일들이 이제 오버랩이 되는 거예요. 그 사건에. 그러니까 옛날에 어릴 때도 야, 너 뭐 뚱뚱해, 뭐 너는 왜 그렇게 느려 터지니.
아, 아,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때의 그 이야기들을 회상시키거나 불러일으키는 자극적인 부분들이 더 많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나 정동이 더 요동치는 경우가 있죠.
음, 음, 음,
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신체 폭력 같은 경우도 있어요. 뭐 사물을 보고 있을 때 아니 그냥 와서 얘기를 하면 되는데 꼭 이렇게 쓰다듬는다든지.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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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근데 왜 하필이면 그 어깨는 그나마 괜찮은데 이 브래지어 라인이 있잖아요. 그 라인에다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쓰다듬는다든지.
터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회식 자리에서 손을 잡거나 뭐 술을 따라라 이런 강요하는 등, 아, 뭐 여자가 따라주면 더 맛있다 뭐 이런 경우, 아니면 상사가 따로 불러내서 이제 개인적인 업무를 보게 하면서 마치 오피스 와이프처럼 노골적인 성적 접촉이라든지 뭐 차 안에서 가다가 말고 이렇게 허벅지를 만진다든지 그냥 얘기하면 될 건데, 아니면 허리나 어깨를 껴안는다든지 뭐 이런 제스처를 취할 때 굉장히 당황하면서 힘들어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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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아가씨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상사를 보면서 누구를 오버랩했냐면 아버지.
음,
그러니까 어릴 적 아버지가 굉장히 폭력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아버지였거든요.
음,
근데 그 상사를 보면 이걸 거부를 해야 되는데 마치 어린 시절을 다시 되돌아가서 그런 폭력적이고 억압적인 아버지를 회상하게 하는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28이면 어떻게 보면 주체도 좀 있고 배울 만큼 배우고 사회생활도 할 만큼 했는데 우리가 생각할 땐 거부하고 얘기하면 되지 왜 네가 그렇게 못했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때 그런 기억이 회상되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어린 시절로 가버리니까 나는 굉장히 그 어린아이가 되어져 버린, 그냥 두려워지고 뭐 이런 감정들이 이제 불러일으켜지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트라우마 같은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제가 말씀드렸던 막 수많은 어떤 법적 해결책이나 혹은 뭐 사업주를 처벌을 한다라거나 뭐 과태료를 부과한다라거나 여러 가지 법적 안전 장치들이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분의 사례를 보면은 그런 안전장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예 그거를 실행에조차 옮기지 못한다라는 얘긴데, 그 말인즉슨 이분의 사례를 알고 보니까 어렸을 때 그걸 아버지로부터 어떤 고압적인 그런 어떤 분위기 속에서 자라왔고, 그러기 때문에 어렸을 때면은 사실 자아가 이렇게 확립되기 전이니까 절대자적인 어떤 아버지한테는 반항조차 할 수 없잖아요. 그게 지금 성인이 된 지금까지 발현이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러면 어쨌든 이 28세 공무원 여성분이 계속 이렇게 사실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그럼 어떤 식으로 해서 좀 심적인 뭐 안정 혹은 뭐 해결책, 솔루션 이런 거를 찾을 수가 있을까요? 좀.
우리가 이제 심리라는 거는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교육을 받고 살 때는 굉장히 보편적인 것을 만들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 심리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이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굉장히 특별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하더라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동일하지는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같은 직장 내에서도 똑같은 일을 당해도 이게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증폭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이제 우리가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일단 이제 그렇게 문제가 생기면 요즘은 기업들이나 아니면은 그런 직장 내에 그런 상담을 해주는 그런 센터 같은 게 많이 생겼어요.
네네. 고충처리센터 같은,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직장 내에서 받는 거랑 직장 외에서 받는 거랑은 또 마음의 상태가 다른 거예요. 혹시 내가 이걸 받음으로 인해서 나중에 진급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음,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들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바깥으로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상담을 오시면 내가 왜 그런 것들에 의해서 흔들리는가, 내 감정이 어디로부터 시작이 됐는지를 알게 되면 대부분 좀 해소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린 시절에요.
음,
내 안에 축적된 감정들은 감정은 있는데 이야기가 없어요.
음,
왜 어릴 적 아이들이 이렇게 발달을 보면 논리적이지 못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감정을 내 안에 담아두기만 했지 언어적으로 해석되어진 감정들이 아닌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무의식에 저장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아, 이런 감정들이 그 당시에 어떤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이루어졌는지에 관한 부분들을 다시 되돌아가 보고 이야기하다 보면 아, 이제 스스로도 아는 거죠. 내가 그랬었구나.
음, 음,
그런 언어적 해석이 이루어지면 조금 더 주체적으로 조금 더 힘있게 그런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사실 뭐 제가 선생님 사례 들어보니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 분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왜 이러한 상황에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까라는 생각을 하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원인에서 나는 이러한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할까.
그렇죠.
정말 수많은 제3자가 봤을 때는 너무 많이 문제되는 행동들을 자기가 당했는데도 적절하게 대응을 하지 못했는데 이 원인이 뭘까라는 거를 스스로 몰랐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뭐 전문가와 대화를 하면서 아, 내가 어렸을 때 아버지와의 이러한 관계 때문에 지금 성인이 된 지금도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깨달으면서 조금 뭐 이런 힐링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관계.
네, 그래서 심리적인 부분까지 말씀을 나눠봤고요. 다음 주 역시 좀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들고 와서 이 사례에 관한 어떤 심리적 쟁점, 법적 쟁점을 가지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